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 찍죠? 뽐끼언니 김나은 작가입니다. 요 최근에 제가 낮에 일을 하는 금융업 때문에 많이 바쁘기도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부산 바마 아트페어에 출품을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오후 시간을 그림 그리는 시간으로 채워가고 있거든요. 보통 제가 오후 시간에 크게 다른 일정이 없는 이상 일주일 오 일 이상을 밤 열 시, 열한 시까지 화실에 있다가 가는 편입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매일매일 이 물감들을 만들고 또 하나씩 또 이렇게 할 색깔들을 조제를 해서 제가 지금 주-, 부산 바마 아트페어에 준비하고 있는 저 뒤에 보이는 백오십 호 사이즈, 그 지름이 엄청 크죠. 저 그림과 옆에 또 작은 삼십 호들을 준비하려고 작업실에서 매일매일 분투하고 있답니다. 지금 원래 제가 그 전에 하던 물고기 시리즈 붉은 바탕 시리즈에서 색깔을 다 빼버리고 새로운 컨템포러리아트 개념미술 또 현대미술을 그림을 바꾸기 위해 지난 일 년 동안 엄청 노력했고요. 그러고 나서 지금 제 그림들이 윤슬, 우리 햇빛이나 달빛에 비춰서 바닷물이나 건물이 반짝이는 순수 한국말을 윤슬이라고 하죠. 그 윤슬 시리즈를 지금 만들기 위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, 어, 자세히 보시면 이 속에 가까이 보면 형태가 퍼지는데 멀리서 보면 또 물고기가 보이는 작업처럼 많은 고민과 연구와 재료와 여러 기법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이 백오십 호를 완성하기 위해서 지난 가을부터 지금까지 여러 가지 기법을 활용하고 중첩시키면서 그리-, 그리고 또 긁어내고 얹혀내고 그러면서 또 색깔을 다시 도트로 점을 찍어가면서 지금 거의 완성이 팔십오 퍼센트, 구십 퍼센트 가까이 왔습니다. 이제 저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 저 완성에 오늘 마음이 조금 제가 가라앉아야 될, 차분해야 될 일들이 있어가지고 생각하면서 혼자 앉아 작업실에서 그림을 한번 또 찍어봅니다. 파이팅 하겠습니다. 좋은 작가로 만날게요. 언제나 안녕.